안녕하세요. 매일매일 트렌디한 정보를 전달하는 픽업 트렌드 스페셜 김주희입니다.
누구보다 빨리 새로운 트렌드 전해드릴게요. 하현정입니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트렌드를 소개하는 윤호연입니다.
네, 몸의 균형이 잘 맞으려면 발이 건강해야 하잖아요. 두 분은 제2의 심장인 발 건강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글쎄요, 뭐 특별히 하는 건 없고요. TV 보면서 발바닥 뭐 쪼물딱쪼물딱 하는 정도? 그 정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중요하죠. 쪼물딱.
네.
예.
네, 저도 이 귀차니즘만 아니라면 매일 할 텐데 가끔씩 물 받아놓고 족욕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족욕도 좋고요. 이 어느 책에선가 봤는데요. 조선시대 임금님은요, 이 발 건강을 위해서 버선 속에 콩과 팥을 넣어서 지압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고 보니까 저도 이 하루 종일 무거운 저를 떠받치고 있느라 고생한 제 발에게 특별히 해준 게 없네요.
네. 그래서 오늘 일상생활 속에서 발 건강 지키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건강하게 발을 지키는 방법 화면으로 만나보실까요? 픽업 트렌드 스페셜 출발!
출발!
발은 제2의 심장이라 불릴 정도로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발에는 26개의 뼈, 32개의 근육과 힘줄, 107개의 인대가 얽혀 있는데요. 걸을 때마다 체중의 1.5배에 해당하는 하중이 발에 가해지고 하루에 5,000걸음 이상을 내딛게 됩니다. 발과 다리는 심장에서 받은 혈액을 다시 올려보내는 제2의 심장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발이 아픈 것을 방치하게 되면 심폐기능이 저하되고 면역력 저하, 척추 측만증, 발 질환 등 다양한 질병이 생길 수 있고.
척추, 관절, 심폐기능 건강까지 좌우한다는 발 건강. 100세 시대, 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비법을 지금 공개합니다. 경기도 성남시의 한 사무실. 최근 들어 업무를 볼 때마다 큰 피로감을 느낀다는 은숙 씨입니다. 기지개를 펴기도 하고 허리를 좌우로 움직이다가 급기야 발을 두드리는데요.
허리도 많이 아픈 것 같고 무릎도 많이 아프고 발바닥이 많이 아파요. 그래서 일상생활을 하는데 너무 힘이 들고 그래요.
어느 날부터인지 걷다가 극심한 무릎 통증을 느끼기도 하고 발이 너무 아파서 걷기 힘들 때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다는 말이 있죠. 부랴부랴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은숙 씨. 해결책을 찾은 걸까요? 다음 날 은숙 씨가 어디론가 향합니다. 이곳은 무슨 일이래요?
여기 발 마사지를 아주 잘한다 그래서 왔어요.
은숙 씨가 특단의 조치로 찾아간 곳은 발 마사지 샵.
이 굳은 살, 그다음에 발바닥 통증, 그다음에 발을 차가우신 분들을 시원하고 따뜻하게 풀어주고 건강 전문 샵입니다.
본격적으로 마사지를 받아보는데요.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발이 시려웠다가 뜨거웠다가.
이게 순환이 안 돼서 그러는 거거든요. 발을 이렇게 이런 데 굳어가는 것들을 살살 잡아줘가지고 혈액순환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네. 네.
여긴 아프세요?
네.
이제 콩팥 기능이 좀 떨어져서 그러는 거거든요. 이거는 전두동이라고 기억력 담당.
네.
여기는 이제 무릎이 좀 안 좋아서 아프세요.
네. 네.
평소 안 좋은 부위가 있다면 그에 해당하는 발바닥 지점을 지압해줄 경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발마사지를 받은 은숙 씨의 표정이 한결 편안해 보이는데요.
끝났습니다요.
아우, 시원해요.
고생하셨습니다요.
너무 시원하고 통증도 완화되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요.
발마사지가 끝나고 이어지는 또 다른 코스. 다양한 신발이 눈에 띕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발지압 받기 위해서는 오는 시간, 가는 시간, 기다리는 시간, 또 지압하는 시간 하면 두세 시간이 흘러가거든요. 신발만 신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지압이 돼서 혈액순환이 왕성하게 될 수 있도록 이 신발을 개발한 것입니다.
좋은 신발에도 기준이 있다고 하는데요.
부드러운 신발을 신게 되면 펌핑이 안 되니까 발에 있는 피가 머리까지 올라오질 않아요. 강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좀 딱딱한 신발이 좋고, 일반적으로 모래주머니 메고 걷는 것처럼 무거운 게 근력 향상에는 아주 좋습니다. 또 하나는 아치가 있는 신발이 중요합니다. 이 아치가 있음으로써 허리와 무릎에 힘이 들어가고 걷는데 지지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딱딱하고 무겁고 아치가 있는 이 세 가지 조건을 갖춘 신발이 건강에 좋습니다.
이 신발이 더 특별한 이유는 깔창을 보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신발 속에 신발 종류마다 특별한 이 깔창이 들어있어요. 우리 인체의 발 모습과 마찬가지로 울퉁불퉁하게 아치가 만들어져 있고, 콩알 같은 이 지압돌기는 우리가 한 발 한 발 걸을 때마다 지압을 해주는 바로 지압 신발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신발의 색상도 각양각색, 세련된 디자인으로 마음을 훔치는 지압 신발, 종류도 다양한데요.
그다음 남자들이 신는 신사화가 있고, 숙녀화나 하이힐, 워킹화, 뮬이라고 그러죠. 뮬, 등산화, 그다음에 골프화. 본인 패션만을 추구한다면 본인의 신발 속에다가 이 인솔을 넣어가지고 자기 마음껏 걸어다니면서 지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신어볼게요.
매장에서 직접 보면서 자신의 발에 맞는 신발을 찾는 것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은숙 씨, 신어보니까 어떠세요?
지압도 아주 잘 되고 발도 편하고요. 그리고 통증도 없어진 것 같고요. 허리도 많이 펴졌어요. 이렇게. 앞으로도 이 신발을 사서 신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편해요.
신발의 인기는 나날이 높아간다는데요.
구두를 신거나 그러면 긴장이 돼서 걸을 때도 좀 무릎도 아프고 불편하고 그랬었는데 발바닥이 좀 편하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펴져 있는 느낌.
지압이 되니까 걸으면서 이게 건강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지압 신발이 우리 인체에 어떤 효과를 줄 수 있는지 전문가에게 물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발을 오장육부에 흐르는 기의 통로로 보는데요. 도구를 이용해 발을 지압해 주는 것은 발에 집중되어 있는 7천여 개의 경혈을 자극하는 것 같습니다.
발 지압을 꾸준히 하게 되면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신장의 기능 조절, 통증 완화, 신체 기능 향상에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가 지압 신발을 만들게 된 데는 계기가 있었다는데요.
그래서 허리를 크게 다쳐가지고 조금만 활동하면 허리가 아파서 제가 생활을 잘 못했어요. 지압을 받는 순간 허리가 따뜻해지면서 시원해지더라고. 그러면서 이분이 하신 말씀이 허리를 고치려면 지압 신발을 신어라. 그러면서 외국에서 온 신발을 소개를 받았어요. 다시 신으려고 하니 너무 비싸서 도저히 신을 수가 없더라고. 아예 제가 개발해야 되겠다. 그래서 발지압 공부하고 신발학과 교수님을 만나서 그분의 도움으로 제가 이 신발 깔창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신발을 많은 사람에게 선사하고 싶다는 김병재 대표. 그의 꿈을 들어봤습니다.
지금 우리는 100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100세 시대를 두 발로 걷지 못하고 누워서 보낸다면 큰 재앙일 수가 있습니다. 이 지압 신발을 통해서 우리 부모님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 건강했으면 좋겠고 행복한 100세 시대, 두 발로 걷는 100세 시대를 누렸으면 정말 바람이 없겠습니다.
발 건강을 생각하는 신발을 꼼꼼하게 따져보고 선택하셔서 몸의 주춧돌이 되는 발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